안녕하세요. 바둑공부방입니다. 사활 문제 하나 공부합니다. 자, 이 모양 흑이 둘 차례인데요. 과연 어떤 수가 남아있을까요? 자, 얼핏 보면은 좀 백은 집이 있고요. 흑은 집을 만들 수 없는 형태이기 때문에 상당히 수상전이 불리한 상황입니다. 자, 그리고 일단 뭐 이런 식으로 잡으러 가려고 하는 것은요. 자, 살려고 하는 걸까요? 백을, 귀에 백을 공격을 해야 되겠죠. 집을 놔버리면 대책이 없죠. 뭐 뒤늦게 해봐야 아무것도 안 됩니다. 뭐 백이 살아서는 뭐 아무것도 안 되겠죠. 그래서 이쪽 방향은 아닌 것 같고요. 자, 이쪽 방향인데 일단 이걸 끌고 나오는 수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그러면 백은 일단 여기를 한번 튕겨두고 가만히 이을 때 뒤쪽을 막습니다. 유가무가죠. 자, 이거 잡으러 가려면은 흑은 여기 둔 다음에 백이 막았을 때 결국 여기를 둬야 되기 때문에 자충이 돼서 둘 수가 없죠. 그러니까 이 모양은 유가무가로 백이 흑도를 잡았습니다. 그러면 남은 수는 한 군데밖에 없죠. 일단 여기를 집어야 되겠습니다. 자, 백이 이렇게 둘 수는 없죠. 단수 맞고 바로 박아버리면 끝이기 때문에 여기 세 개나 비었기 때문에 지금 안 놔도 되죠. 이거는 백이 잡혔습니다. 그럼 결국 필연적으로 여기 두고 이을 때 넘어가는 것까지 필연입니다. 자, 이 장면에서 여기 모양을 보시면 백은 바깥에 세 수만 막으면 되는데요. 흑은 여기 잇고 한 번, 그 다음에 단수 따는 것까지 세 번을 놔야 됩니다. 그러니까 이쪽 안쪽을 모두 흑이 둬야 되죠. 그래서 백이 여기를 이어버리면 일단 유가무가로 잡힌 것처럼 보입니다. 자, 그런데 조금 더 읽어보면 이렇게 세 점으로 키워 죽이는 수가 있습니다. 자, 단수니까 딸 수밖에 없죠. 자, 이래놓고 되때리는 수는 백이 여기를 잇기 때문에 다시 유가무가입니다. 흑은 잇는 수 한 번, 막는 수, 따는 수까지 세 번이 필요한데 바깥에 두 수밖에 없기 때문에 흑이 먼저 두더라도 백이 가만히 막아 놓으면 못 들어가죠. 유가무가로 흑이 잡힙니다. 자, 그래서 이 모양은 다시 가면요. 이렇게 해놓고 놓고 뒤를 막을 때 치웁니다. 따낼 때 다시 여기를 찝는 수가 맥점이 되죠. 잘 보시면 이게 단수기 때문에 응수를 해야 됩니다. 이걸 딸 수밖에 없어서 이쪽 수가 메꿔지고 이렇게 따면서 패 모양이 만들어집니다. 막을 때 이렇게 들어가서 약간 2단 패 형식이긴 한데요. 어쨌든 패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모양 다시 한번 빨리 한번 보면요. 찝습니다. 단수 맞으면 안 되죠. 넘어갑니다. 백은 유가무가를 노릴 때 키워 죽이고 다시 찝고 딸 때 때리면서 흑이 패를 만들어낼 수 있는 그런 수법이 남아있는 모양이었습니다. 자, 이 문제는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모양 갖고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